네, 안녕하세요. 황금 거북이 하면 저평가 배당주, 저평가 배당주 하면 황금 거북이, 미래 성장성이 있는 주식입니다. 그 말은 상승 가능성이 있다는 주식인데요. 그런 주식이 저평가 구간이라서 황금 거북이가 매수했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신가요? 오늘도 황금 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52주 최저가를 기록한 동아쏘시오홀딩스입니다. 여러 차례 황금 거북이 영상에서 등장한 주식 중 하나인데요. 박카스 그 회사 맞습니다. 박카스, 판피린, 가그린으로 유명하지요. 홀딩스라는 단어가 있으니 지주회사라서 PBR이 낮은 편인데요. 지주사 할인을 받고 있어서 그런 부분도 있지만 긍정적인 부분을 찾아보자면 자산이 많은 회사라고 할 수 있지요. 배당도 지급하고 시가총액도 높은 대형 주식 동아쏘시오홀딩스입니다. 2020년은 제약바이오 주식들이 좋았던 해입니다. 동아쏘시오홀딩스의 에스티팜의 주가도 많이 상승했었고 2020년 전염병 사태로 제약이 붙어있거나 바이오만 붙어있으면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2020년 말부터 주가가 하락하기 시작하는데요. 고점 대비 44% 하락한 상태이고 오늘 52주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흘러내려 가는데 재무제표도 같이 내려가는 중일까요? 아니요. 오히려 매출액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매출 규모가 6년 동안 1.48배 상승한 동아쏘시오홀딩스입니다. 그리고 2018년에 단기 순손실을 기록하기는 했지만 2018년에도 영업이익을 기록한 상태인데요. 영업이익률은 5%에서 8% 사이로 다른 제약바이오 주식보다 낮은 편이지만 꾸준하게 팔리는 박카스, 판피린이 있어서 그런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일단 재무제표가 완벽하지는 않아도 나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ROE가 꾸준히 높게 유지되면 좋겠지만 제약바이오 산업은 변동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고 평균을 낼 수는 없는데요. 동아쏘시오의 재무 안정성을 보겠습니다. 부채 비율도 낮고 높은 유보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재무 안정성은 문제가 없다는 뜻이죠. 국민연금공단이 10%도 아니고 13% 보유하고 있는 동아쏘시오홀딩스입니다. 국민연금이 비중을 많이 갖고 있다는 것은 주가가 아직 저평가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만약 5% 미만이라면 주식이 고평가라서 국민연금공단도 지분을 줄이는 뜻으로 볼 수 있지요. 지금 국민연금공단이 중요한 것은 아닌데요. 바로 외국계 사모펀드가 눈에 보입니다. 우리보다 똑똑하고 정보력 있는 외국계 사모펀드가 99,000원에 동아쏘시오홀딩스 지분을 매수합니다. 바보라서 그런 걸까요? 지금 주가가 무려 8만원대인데 말이죠.
좋은 주식이라면, 그 주식이 뛰어난 주식이라면 보유하는 것이 맞습니다. 주식은 물려가면서 투자하는 것이 당연한데요. 미래를 알려주는 수정구슬이 없다면 내일의 주가를 당연히 알 수 없을 테니까요. 매수하자마자 바로 폭등하고 상승하는 종목만 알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재벌집 막내 아들 같은 꿈은 밤에 꾸고 우리는 뛰어난 기업의 주식을 찾는데 집중해야 됩니다. 동아쏘시오홀딩스는 제약바이오 주식입니다. 이번 정부의 정책에는 반도체에도 큰 금액을 투자하고 있는데 바이오에도 투자를 할 계획입니다. 정부가 투자하면 그 산업은 성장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이미 여러 제약바이오 주식을 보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셀트리온도 매출액이 매년 상승했습니다. 한미약품도 매출액이 매년 상승했고요. 동아쏘시오홀딩스 역시 매년 매출액이 상승합니다. 그 말은 바이오 산업은 성장하고 있는 산업이 맞다는 뜻이겠지요. 코덱스 바이오 ETF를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바이오 주식들을 모아 만들었는데요. 차트를 보면 아까 본 동아쏘시오홀딩스 차트와 비슷합니다. 아, 이걸 보고 우리는 알 수 있지요. 동아쏘시오의 하락은 시장의 하락과 동일했다는 부분을요. 그 말은 바이오 주식에 훈풍이 불어온다면 주가가 함께 상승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동아쏘시오홀딩스는 황금 거북이에게 꾸준히 용돈을 벌어다 준 종목 중 하나입니다. 10만원 아래에서 매수를 하고 10만원 위에서 매도를 하면서 용돈 벌이는 해줬는데요. 9만원도 괜찮은데 8만원대가 되어서 황금 거북이는 추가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물론 제가 보유하고 있어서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참고해서 동아쏘시오홀딩스 투자 의견을 들어주세요. 매년 매출액이 상승하고 재무 안정성이 좋은 제약바이오 주식입니다. 특별한 신약을 개발하겠다고 기술 특례 상장을 한 주식과 비교할 수 없는데요. 그리고 PBR도 낮은데 미래 성장성이 높은데요. 영업이익률이 2022년에 감소하고는 있지만 2023년에는 외형적인 영업이익의 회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내용을 종합해서 황금거북이는 52주 최저가에다가 외국계 사모펀드가 매수한 단가보다 낮아서 매수 의견입니다. 인기가 없는 배당주 주식 유튜버이지만 시청자 종목 분석도 하는 황금 거북입니다. 이번 종목은 SK이노베이션, 알고 계시듯 석유와 관련된 회사입니다. 배당은 변동성이 있습니다. 석유 가격에 따라 울고 웃는 주식 SK이노베이션입니다.
재무제표가 대단합니다. 매출액 규모가 남다르지요. 역시 물장사, 기름장사를 해야 큰 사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재무제표에서 2020년에 적자를 기록했지만 그 이후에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매출액이 무려 3년 동안 2배 넘게 상승했는데요. 우리나라 사람이 석유 사용을 많이 해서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석유 가격에 따라 매출액이 변한 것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3%에서 5% 사이를 기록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조 단위로 높은 편이죠. 예상하고 계시겠지만 SK이노베이션은 ROE는 낮은 편입니다. 석유 장사가 미래 성장성이 높을 순 없겠지요. 그리고 부채 비율이 황금거북이의 투자 기준보다는 조금 높은 수준인데요. 제 기준으로도 보통 재무 안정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의 2019년 저점은 15만원입니다. 지금 주가가 하락하기는 했지만 2019년 저점 수준으로 내려간다면 저평가 구간에 진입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동평균선 200일선 아래로 내려왔는데 왜 저평가 구간이 아닐까요? SK이노베이션은 사업을 잘해서 주가가 상승하고 사업을 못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업의 운명은 석유 가격에 따라 다르기 때문이지요. 이와 비슷한 산업으로 철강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철강회사는 철광석 가격이 오르면 주가가 상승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오일 쇼크가 있던 1970년대가 아니라 지금은 2023년입니다. 미국도 석유 패권을 갖고 있지요. 이 정도면 위치를 기가 막히게 잡은 미국인데요. 미국 행정부가 고유가에 대응하기 위해 알래스카주의 유전 개발을 승인합니다. 아무래도 인플레이션 잡는 정책이 나와야 다음 대선에서 유리해지기 때문일 텐데요. 결국 석유 가격은 하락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앞으로 주가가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뜻이죠. 그래서 저평가 구간이 아직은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재무제표는 개선되었지만 석유 가격에 따라 변동성이 높습니다. 대기업이라서 재무 안정성도 좋습니다. 주가도 단기적으로 저점 구간에 있기는 합니다. 앞으로 SK이노베이션은 어떻게 될까요? 매우 긴 미래로 가면 친환경 이슈 때문에 어려움이 생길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물론 그 기간을 아주 미래로 봐야겠지요. 미래 성장성이 낮은 SK이노베이션 최대한 좋은 점수를 줘서 별점 6점에 관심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영상 업로드 시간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주식은 매 시간 변화하는 시장에 맞춰서 분석하는 것이 좋은데요. 물론 황금 거북이 주식 스타일 자체가 하루 주가 움직임에 행복을 느끼고 슬픔을 느끼는 것이 아니긴 합니다만, 그래도 유튜브 업로드를 최대한 빨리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루에 4시간에서 5시간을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데 투자하지만 제가 전업 유튜버는 아니죠.
이 부분을 조금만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조회수가 늘어난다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 거북이입니다. 감사합니다.